우리 때는 이혼료 그러면 걔 이혼했대 막 이렇게 얘기하고,
남자들도 이혼했다 그러면 안 좋게 봤어요.
자기는 바람 폈다고 맨날 어깨에 후까시 넣지만 얼마나 여성들하고 밥을 같이 먹고 많이 다녔는데요.
아, 위험하죠.
여성하고 밥 먹고 와인 먹고 호텔에서 먹고 있다? 심지어 호텔 어느 호텔이 너네 신랑 밥 먹어.
가끔 있어요.
그러니까 가끔이 very often.
방송하다 이혼 상담하러 왔냐?
나 이거 열난다 지금.
<laughs>
이거는 확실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혼 소송을 한다라고 하면
나는 이분 직업을 가진 분들이 내 명함의 한 10%쯤 돼. 박민철 변호사님이라고 지금 JTBC에서 하는 그 이혼 숙려 캠프.
캠프. 예.
네. 이혼을 말리는 캠프에서 지금 출연해서 너무너무 인기가 좋은데, 오늘 요리는 뜨끈할 때 먹어야 되기 때문에 빨리 식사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음식이 뜨끈뜨끈하긴 한데, 혹시 입에 맞을지 모르겠어요.
아, 네네네네.
한번 맛을 보시죠.
너무 맞을 것 같고요. 예.
예, 예.
이거 저희 남편이 했어요.
아, 직접 하신 거예요?
네.
집사람이 입으로 명령을 하면 저는 아바타로.
하면
예.
실력을 간을 보겠습니다.
네.
여기 좀 잘 됐다.
너무 맛있는데요?
경상도에서 이거 집이 고향이 어디세요?
저는 고향은 부산이고요. 네.
경북에서는 안동이나 이쪽에서는 갱죽이라고.
근데 제가 어렸을 때 갱죽이라는 단어를 쓰진 않았는데 이 죽은 주로 집에서는 사실 아버님이 하는 역할이긴 했습니다.
맞아요. 예.
저도 아버님이 요리를 당연히 그 시대 분이시니까 안 하시는데 42년생이시니까 나이 많으시니까 그 당시는 안 하시는데 이 김치 콩나물죽 이거는 아버님이 하셨어요.
이게요? 아버님이 이걸 하셨어요? 아, 그래요?
예.
부인이 밥을 안 해주면 <laughs> 뒤져가지고 김치 넣고 떡국 나무 넣고.
<laughs> 딱 하기 좋은 시기시네. 네, 맞아요.
근데 나는 여기 이혼 숙려 프로의 변호사님이시라고 그랬고 이혼이라니까 갑자기 좀 재밌는 생각이 드는 거야.
왜?
우리 때는 이혼하면 이혼료 그러면 굉장히 말도 못하고 감췄어요.
다 숨겼죠.
이혼해도. 너 걔 이혼했대 막 이렇게 얘기하고, 지금도 그렇게 자랑할 만한 일은 아닌 걸로 사회적으로 그렇게 알려줘도 그렇죠.
자랑은 아니지만 굳이 감추지 않는, 예, 감추지 않는 얘기가 됐어요.
실제가 그렇잖아요. 우리 때는 친정 어머니가 만약에 우리가 이혼을 했다 그러면 너무 슬퍼하고 너무 창피해하고, 너무 창피했어요. 딸이 돌아왔다는 거예요.
딸이 돌아왔다라는 개념이니까요.
예, 예, 굉장히 창피한 세대예요.
보면 갔다가 다시 돌아온 개념이니까 이혼 자체 개념이 상당히 많이 바뀌긴 했어요. 근데 요즘에 보면 TV에 나오시는 분들도 이혼 많이 하시고 그걸 그냥 크게 문제 없이 그냥 얘기하시고, 예, 본인은 이제 속사정도 얘기를 많이 하시고 하다 보니까 뭐 이혼에 대한 그게 별로 없고 오히려 돌싱이신 분들한테 뭐 여러 가지 다른 찬스도 더 많아지는 것 같고요, 보면.
우리 때는 남자들도 이혼했다 그러면 왜 때라고 물어보는데 걔 원래 바람 많이 펴서 속썩였잖아, 이혼했대서 안 좋게 봤거든. 남자들이 안 좋게 봤어.
자기는 바람 폈다고 맨날 어깨에 후까시 넣지만 얼마나 여성들하고 밥을 같이 먹고 많이 다녔는데요.
아, 위험하죠.
굉장히 저는 근데 후리하게 뒀어요. 그거 한 번도 제가 화난 적이 없어요. 나는 반대로 내가 그런 기회가 있었으면 했을 것 같아. 밥 먹고. 근데 내가 나는 기회가 없고 집에만 있으니까 기회가 없었던 거지. 아니 어떻게 맨날 부인하고만 밥 먹고 싶겠어. 맨날 부인하고만 밥 먹고 싶겠어. 난 너무 이해돼요 그게. 그래서 한 번도 저는 여성하고 밥 먹고 와인 먹고 호텔에서 먹고 있다? 심지어 호텔 어느 호텔이 너네 신랑 밥 먹어. 나는 네 신고 전화까지 받았어도 나는 아무렇지도 않아.
와인을 마셔요?
신고 전화까지 받았어도 나는 아무렇지도 않았어요. 근데 요새는 예?
와인을 왜 드신 거예요? 와인을 왜 호텔에서?
아니면 어떻게 밥만 먹어요. 저녁 때 만났는데 와인도 먹겠지. 곁들이는 거 아니에요? 그 맨날 그러고 많이 왔거든 젊은 날에. 요새는 안 그러죠. 근데 나는 그러니까 밥도 먹고 아니 호텔 가서 여성하고 먹을 때는 좀 잘 해주려고 간 거지.
양식을 드셨나 보네. 와인도 드시고 한 거 보면.
기분도 좋고. 그러니까 연애 감정이 왜 없었겠어요? 왜 없었겠어요? 난 있었다고 봐요 분명히.
<laughs> 있었다고요?
그러면 그 정도는 나는 부인이 그렇게까지 차단하고 살면 너무 애들이 안 좋을 것 같아.
<laughs>
나 애들도 엄마가 너무 단속을 많이 한 애들일수록 내가 모르는 면이
아니, 저 사건은 기억이 나는 게, 밥을 먹고 나올 시간쯤 전화 왔나? 이렇게 먹고 있을 땐 전화 안 왔어요. 한 9시 반이면 호텔이 이제
아니 먹게끔 두지. 그것도 뭘 못 먹게 해.
알고 계셨음에도 전화를 안 하셨어요?
그럼요. 뭐 하려고 해요.
두 분이 드시는데.
9시 반쯤이 보통 이제 식사 끝나잖아요.
그럼요.
그래서 이제 끝나고 이제 빠이빠이 하고 집에 가는데 이제 전화가 왔어요. 어디야? 그래서 뭐 하얏트에서 저녁 먹고 들어가는 길이야. 그래서 누구랑 먹었어? 누구 나 알잖아. 누구 누구야.
아, 정확하게 얘기를 하셨구나.
그러니까 저는 있는 대로 다 얘기를 했죠.
아유 뭘 해. 그게 아니라 내가 얘기해 줄게. 조용히 해봐. 그게 아니라 이렇게 이혼 문제에서 다른 거야. 그게 아니고 보통 약속에서 누구 만난다고 얘기를 해요. 근데 말 안 하고 나가면 여자를 만나 보통. 그래서 내가 말 안 물어봐. 아, 말 안 하고 나가면 오늘은 여자 만나서 밥 먹나 보다. 나 늦어? 그러면 밥 먹는 건데 말이 없어. 그래서 여자 만나는 거야. 그러면 저녁 먹고 와인 마시면 한 10시 넘겠구나. 그거는 상식적인 얘기예요. 그러니까 11시가 넘어가면 오는데 사고가 났나?
안 되지.
아니 차 사고 이런 거. 나는 남녀 간의 충돌이 난다는 생각은 벌써 남편한테 별로 안 해요. 남편이 그렇게 복잡한 일을 만들 사람이라고 난 생각을 안 해. 그래서 거기까지는 삶의 윤활유라는 게 있어야지.
아, 그게 윤활유다.
어떻게. 아, 그럼요. 좀 그럴 수도 있지 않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제가 직장을 다녀서 어떤 기회가 있어서 어떤 남성을 만나서 일 끝나고 밥 먹는 사람이 전혀 싫은데 진짜 말 한마디도 하기 사람인데 밥을 먹겠어요? 그거는 어떤 계약을 한다든가 내가 뭘 팔기 위한 흑심이 있지 않은, 필요가 있지 않는 한은 그런 만남을 하지를 않아요.
아, 그렇죠. 필요. 예. 근데 그런 비즈니스 필요가 없어요.
없는데 만났잖아요.
없는데도 만나요?
네.
아이, 필요가 전혀 없지는 않지.
그리고 그거는 아니 없잖아. 없는 사람 만났잖아 다. 그리고 만나서 즐겁게, 즐거움, 예, 즐거우려고.
필요가 없는데 왜 만나는 거예요? 즐거우려고요?
나하고 집에 와서 애들하고 같이 밥 먹는 것보단 거기 가서 밥 먹는 게 훨씬 좋을 거 아니에요. 정신도 나고 분위기도 좋고 어떻게 그걸 내가 강요하냐 이거예요. 그 즐거움을 나는 그 생각이 있어요.
근데 그거는 인정해주겠다. 그까지는 허용해주겠다.
네, 저는 있어요.
그런 즐거움까지는.
전 진심이에요, 그게. 그게 만남이 그 한 사람하고 지속적이고 오래되고 단둘이 되면 말 안 하게 되겠지.
한 사람하고 단둘이
그건 문제가 되는 거지, 그때부터는.
말 계속 안 하셨잖아요. 그분하고 계속 많이 그렇게 하신 건 아니고, 한 번씩만 돌아서.
아닌 건 아니고 돌아요, 돌아.
근데 돌다가 다시 올 수는 있잖아요. 이렇게 5바퀴 돌면 이렇게.
그럴 수 있죠, 그거는. 돌 수 있죠.
그것도 괜찮으신 거예요.
에이, 괜찮죠. 한 사람을 지속적으로 오래 만나는 건 문제가 되지만, 네.
그건 안 되지만 한 번 턴, 두 번, 세 번 요 정도까지는 괜찮다.
그리고 시간도 많이 걸리니까.
뭐 흥건날 저런 거 만나는 줄 알 것 같은데 가끔 있어요.
그러니까 가끔이 very often.
방송하다
<laughs>
가끔 있는데 전화가 왔어요. 전화 와서 있는 대로 얘기를 했죠. 그랬더니 전화 딱 끊으면서 빨리 와. 그러면서 집에 갔더니 너 오늘 거짓말했으면 죽는다.
아, 그거였구나.
네.
그것도 있었고,
거짓말 하냐 안 하냐가 중요하셨구나. 그렇죠?
아니, 한 번은, 아니, 그렇죠.
얘기할 정도냐 아니냐.
그거 뭐 밥 먹는 거 글쎄. 나는 그게 그렇게 화가 나잖아.
근데 좀 애매해가지고 다르게 얘기하셨으면 만약에 그거 그냥
아, 다르게 얘기했으면 나 예의 있다고 생각할 거예요. 부인에 대한 예의라고.
그럼 어떻게 말해도 넘어가시는 거네요?
예, 그냥 넘어가요. 왜냐면 내가 그걸 문제 삼아서 내가 어떻게 할 건데 하나도 문제가 안 되는데 내 마음에.
오, 야, 훌륭하시네. 안 되는데.
예, 단지 그날 내가 너무 애 보느라고 힘들었다든가 너무 뭐 시어머니가 뭐라 해서 속이 상했다든가 그런데 너는 호텔에서 맛있는 거 쓸고 그랬다고? 그러면 내 기분 상태에서 기분이 나쁘겠지.
그게 그냥 기분 나쁜 거지 신뢰에 대한 문제는 전혀 아니신 거예요.
예. 그거는 없어요. 나는 깊은 신뢰가 있어요.
근데 이게 젊으셨을 때도 그런 거예요?
젊었을 때 그랬어요. 요새는 안 그래요. 요새는 자기도 힘드니까 안 나가지.
아, 젊었을 때 그러신 거예요?
예, 젊었을 때 그런 거죠.
아, 요즘이 아니고요?
아유, 미남이고 잘 나갈 때, 돈 잘 벌 때.
근데 그때도 괜찮으셨어?
그러니까 당연히 그때 괜찮은 거지. 그리고 그때 여자가 밥 먹자 그러지. 지금 누가 밥 먹자 그래요.
그럼 지금도 당연히 되시는 거네요?
당연하지.
아니면 지금은 이제는 안 된다?
아유, 지금 되지 왜 안 돼요, 지금은.
더 되시는구나, 지금은.
지금은 뭐 또 경계할 게 없는데 뭐.
더 되시는, 장려하시는구나.
작년은 아니지만, 작년은 안 해요. 그러나 나는 삶이 너무 이렇게 팍팍하다는 거야.
아, 팍팍하면 안 된다. 너무 하나만.
아니, 남편의 삶은 팍팍하게 살아요.
아, 여행도 안 가세요?
여행 안 가요.
아, 여행 안 가세요?
안 가요.
시간이 없었어요. <laughs> 갈 시간이 요즘은 가는데.
아유, 아니야. 내 몸은 시차를 못 견딘대. 내 몸은. <laughs> 여행 안 가요. 싫어하는 거.
가장 최근에 가신 여행지가 어디신?
우리가 재작년에 우리 지인하고 같이 유럽 갔었는데,
그냥 오사카 갔다 왔잖아.
오사카는 거기 집 앞인데 뭘. 그거는 2박 3일 갔다 왔어요. 그거 내가 하도 뭐라 그러니까 둘이 갔다 왔는데 작년에, 재작년.
작년이지. 오사카도 갔는데 왜?
재작년이지, 재작년.
응.
재작년에 한번 가고 2박 3일.
자주는 안 다니시는 분.
예, 그다음에 아니 자주가 아니라 그게 저기 그거 하고 그다음에 그 전에 크로아티아를 처음으로 2주를 시간 내서 갔었어요.
거긴 부부가 가시면 너무 좋은 데인데.
예, 그 20 결혼해서 30몇 년 만에 간 거지.
그렇죠.
그렇죠. 30몇 년 가기 안 가요. 그리고 싫어해요. 그러니까 싫어하는 사람한테 가잔 말이 안 나와요. 왜냐면 나도 같이 가면 부담스럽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늘 혼자 다녀요.
근데 엄청 그 이해와 이게 넓으시네요, 진짜로.
자기 진짜 그런 사람이 없더라고.
제가 보니까 진짜 아니 그런 분 진짜 거의 없어요. 없어요.
없더라고요.
대신에 이제 여행을 혼자 가는 걸 또 난 뭐라 그러진 않죠.
그러니까 그거 갖고 말해 맨날.
아이, 그거
내가 혼자 가는 거 뭐라고 안 했다고. 나는 크리스마스 날도 혼자고
아, 그거를 평가해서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저는 늘 혼자예요. 연말 연시 크리스마스 보고 다 혼자예요. 늘. 늘 언제나. 그리고 그걸 당연시 알아요.
이혼 상담하러 왔냐?
나 이제 열난다 지금.
<laughs>
이제 열난다 지금. 이제 생각해보니까 요새 사람이면 다 이혼할 사유예요.
근데 진짜.
진짜로.
이런 사람들도 이혼 상담하러 와요?
남들은 너무 배부르다 그러지.
아, 근데
굉장히 심한 정신적인 그게 있어요.
그러니까 젊으실 때부터 그렇게
젊었을 때 방송 많이 할 때, 예, 방송 같이 이렇게
더 위험하네요, 방송.
방송도 그렇고 방송하는 그런 그 아나운서 아름다운 여인들과 그러니까 내가 더 즐거웠을 거라고 둔 거예요. 자기도 뭐 전혀 이렇고 그러면 뭐 하려고 밥 먹고 싶겠어요. 밥 먹고 싶으니까 먹지. 시간 내서 돈 쓰고 그잖아요. 그러니까는 뭐 그거는 저는 그런 거 가지고는 깊은 이제 바닥에 신뢰가 있었으니까 그거는 없었는데 예.
그러니까 그것이네요, 정확하게. 그런 깊은 신뢰.
예, 깊은 신뢰가 있었는데 그거보다는 시간을 너무 안 쓰고 사람이 배려라는 거는 내가 하기 싫은 걸 상대방한테 해주는 게 배려지 내가 즐거운 거 하는 거 배려는 아니에요. 그거는. 내 남편은 자기의 모든 일이 너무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나한테 신경 쓸 겨를이 없는 거야. 배려가 없죠, 사실은.
근데 그거를 다 이해하시고 같이 사신 거니까, 이 세월을.
근데 저 사람은 너무, 예, 너무 가난해가지고 돈만 주면 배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 이혼 숙려 프로그램 우리가 나가야 된다는 것 같아.
내가 거짓말 안 한 거잖아. 그치?
과장은 있지. 과장은 있지.
무슨 거짓말 했어?
<laughs> 맞아.
이게 여기서 내가 느끼는데.
일부 과장을.
아니야, 기억이 서로 다른 거예요.
기억에 왜곡이 있어. 기억에 왜곡이 있다는 거야.
나한테는 그게 큰 거고 저 사람한테 그게 아무것도 아니었던 거예요.
그렇죠. 그럴 수밖에 없죠.
예, 예.
근데 지금 와서 평가를 하면 젊으셨을 때 그런 이제 식사 자리나 이런 것들이 좀 있었고, 예.
그래서 예, 그럼요.
그다음 뭐 여행도 전혀 한동안 항상 많이 가지 않고.
없었고. 많이 안 간 게 아니라 안 갔잖아. 그건 사실이잖아.
아, 이게 내가 딴 데 놀러 가는 게 아니라 난 내 여행
그러니까 자기는 그러니까 여행이 싫어서 안 간 거잖아.
그러니까 여행이 싫으시니까, 예, 그렇죠. 딴 데 혼자 가신 건 아니지만 혼자 가라고는 해줬다라고 하시고.
아니지. 예. 예, 하죠. 자기 그거 되게 어깨 힘줘요.
가는 거를 내가 싫으니 너 내 밥도 안 해주고 네가 어디 놀러 가니 이런 생각은 안 해.
뭐라고는 안 했다. 그러니까 부인에 대한 구속력이 전혀 없어요. 너도 네 맘대로. 그게 나는 안 좋더라고요.
이거는 확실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혼 소송을 한다라고 하면 그러면 원장님이 이기실 일은 없는 것 같아요.
그거 봐.
<laughs>
왜요? 내가 왜 줘요?
그리고 내가 돈을 줬다고 하나 내가 한 번도 성실하게 돈을 잘 모아놨지 쓴 적이 없어.
별로 없을 거예요. 뭐 한다 그러면 위자료 뭐 재산 반반.
없지만, 예,
아니 그게 아니라 소송이 간다 하면 자기가 이길 수는 없다는 거지.
이길 수는 없다는 거죠.
너 굳이 이기려고 생각도 안 할 거예요.
그렇죠. 이 생각을 안 하시니까 더 그러실 텐데.
예를 들어서 살기 싫다 그러는데 물어는 보겠지. 뭐 좋은 사람 생겼냐?
아 지금 여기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건 그게 포인트가 아니잖아.
나는 그거 갖고 소송할 생각이 없어.
지금 이 삶의 방식에서 봤을 때 자기가 소송에 들인다면 들어갈 수는 없다는 거지.
없죠. 그렇죠. 누가 더 이 가정생활에 있어서 더 이 가정생활 유지와 기여를 더 했냐라고 하면, 예.
그래서 더 헌신했냐는 거지. 나로 보는 거지.
내가 또 뒤에 있을 것 같은데.
예.
내가 또 뒤에 있을 것 같은데.
예.
<laughs>
자기는 돈벌이로만 얘기해. 나는 돈 번 적이 없으니까.
경제적인 게 있긴 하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예.
예.
왜냐면 지금 그거 그렇게 하면 분명히
아니 저도 젊어서 내 딸이 그렇게 산다면 나도 이혼을 고려해보라고 했을 것 같아요.
그래?
난 진짜로 쉽지는 않았어요. 그게.
어때요?
네, 아우. 네, 너무 구수하고 뭐, 예, 오늘 너무 옛날 생각, 고향 생각하면서 먹게 되네요.
갑자기 마무리하려니까 어려우시죠? <laughs>
자, 오늘 함익병 요리함, 네, 이혼 숙려 캠프의 팩트 폭격 변호사로 나오신 박민철 변호사님과 한 끼 식사했는데, 뵈면서 여러분들 좋은 얘기 많이 들었을 겁니다. 변호사님 마무리 인사 좀 해주시죠.
네, 두 분이 옛날 일은 다 묻고 행복하게 잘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